장준영님께서 헬조선 한국서 해외 송금으로 XRP 허용할 때쯤에 XRP 떡상을 기대합니다. 그때는 들고 가야죠 하셨는데, 우리나라 특금법 관련해서 이제 개정안 나온 걸 제가 설명드렸잖아요. 예, 우리나라는 ODL을 쓸 수 있는 환경을 갖추려면 이제 자금 세탁 방지 그거 갖춰야 되고, 그리고 합법적으로 거래소들이 은행들과 관계를 맺을 수 있어야 되고, 우리나라에 리플넷 멤버가 있어야 되거든요. 물론 코인원이 있는데 문제는 법상에서 코인원이 암호화폐 갖다 송금하는 거 관련해 갖고 이제 계좌 만들어서 <laughs> 저기 슬퍼지네 갑자기. 은행과 관계를 맺을 수가 없는 상태예요, 법상에서. 예. 그 법이 개정된 게 시작이 돼야지 이제 그런 전제 조건들이 갖춰지거든요. 근데 그 법 시행일이 여러분들 보셨죠? 1년 뒤입니다. 예, 그리고 유예기간이 6달이나 있어요. 그러니까 많이 늦으면 1년 6개월 지나야지 그 전제 조건들을 갖출 수 있어요. ODL 쓸 수 있는 환경. 예. 우리나라는 안타깝지만 좀 길게 보셔야 될 거예요. 우리나라에서 ODL 쓸 수 있는 환경은 진짜 길게 보셔야 될 겁니다. 제가 볼 때는 1년 이상은 걸릴 것 같아요.